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스바냐 1장 14절에서 2장 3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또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의 큰 날, 심판의 날이 왜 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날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저는 오늘 숨겨진 희망, 숨겨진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9월 며칠입니까? 9월 11일. 바로 2001년 9월 11일 어떤 날이었죠?
네, 9/11, 미국의 뉴욕의 쌍둥이 빌딩에 이슬람 단체 14명이었나요? 네. 이 사람들이 갑자기 비행기를 하이잭하고 아마 수년 동안 준비해서 이 미국을 또 이제 펜타곤에도 비행기가 떨어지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목숨을 잃은 그날, 여러분들은 그날 뭐 하고 계셨습니까? 아마 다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저는 그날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날 아침에 캘리포니아는 여기부터 3시간 후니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뉴스에서 아주 이상한 뉴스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연락이 왔어요. 오늘 혹시 목사 안수식을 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때는 LA로 또 비행기가 날아오고 있다. 이런 루머도 있었는데요. 그러나 그날 그 뉴스를 접한 후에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일어난 큰 재앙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도 여호와의 진노의 날, 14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고 가깝고 빠르게 여호와의 날의 소리가 이제 심히 슬피 우는도다 하면서 그 여호와의 진노의 날, 심판의 날이 갑자기 빨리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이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늘 소망과 희망이 숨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감당하기 힘든 슬픔과 끝나지 않는 고통, 끊임없는 학대와 박해, 그리고 다가오는 형벌 같은 두려움이 우리를 덮칠 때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견디고 계십니까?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한숨을 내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희망의 한 줄기 빛만 있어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가지고 살게 됩니다. 희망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이 이렇게 적어 기록을 했어요. 희망이란 폭풍으로 어둡게 뒤덮인 하늘을 뚫고 들어오는 은빛 햇살입니다. 희망이란 중환자실에서 들려오는 위로의 말입니다. 희망이란 눈 덮인 가지 위에 앉은 첫 봄의 새이며 저 멀리 보이는 결승선입니다.
희망이란 무지개이고 노래이고 사랑의 손길입니다. 무엇보다 희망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요, 그분의 사랑 안에서 쉬는 것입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 진노의 날이 이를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했어야 합니다. 마치 강단에서 목사가 있는 그대로 성경 66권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있는 그대로 전할 때 때로는 듣는 사람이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운 말도 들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스바냐 선지자는 분명하게 외쳤습니다. 여호와를 거역하는 자들에게 임할 확실한 심판과 무서운 형벌이 이제 곧 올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 땅의 모든 것을 쓸어버릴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경고해야 했습니다. 스바냐 말씀은요, 두 파트로 있습니다. 1장에서 3장 8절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대해서, 그리고 3장 9절부터 20절까지는 소망의 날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그러나 1장에서부터도 오늘 2장 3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 희망의 한 줄기, 숨겨진 희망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말씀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어제 성경은 이렇게 1장 3절에 이렇게 무서운 말씀이 있지요. 내가 사람과 짐승을 다 쓸어버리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악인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우상들을 쓸어버리리라. 내가 사람들을 지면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첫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공의의 심판자, 정확하신 우리의 아버지, 그리고 사랑이 많으시고 의로우셔서 때로는 사랑의 매를 반드시 드시는 정말 정확하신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그러면 왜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치시고 온 세상을 심판하셔야 하겠습니까? 네, 뭐라고 나옵니까? 우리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사랑하시고 택하셨던 유다 백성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무슨 범죄를 했습니까? 오늘 이 말씀 또 선지자서를 쭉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바로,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자, 이 우상숭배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것이 아니라 어제 전재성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다는 거예요. 아주 정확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빌려서 말하면 하나님도 섬기고 돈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정확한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주일에는 성경 피고 예배하고 헌금도 드리고 봉사도 열심히 하지만 하나님 사람 눈 없는 것처럼 그 은밀한 곳에는 나의 쾌락과 돈을 어떻게 더 벌까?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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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미래, 내가 어떻게 더 이 세상에서 편하고 쾌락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이름까지 빌려서 나의 쾌락을 위하여 사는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8절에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질투의 불이라 그랬습니다. 왜 질투하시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질투해 보셨습니까? 질투해 보셨어요? 질투가 뭐죠? 네. 아니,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야 하는데, 나만 사랑해야 하는데, 즉 나의 배우자가 나만 사랑해야 되는데, 또 내가 배우자만 사랑해야 하는데, 그 중간에 다른 사람이 끼면 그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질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질투가 없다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구원하셨고, 그 이스라엘 백성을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 말은 내가 너의 남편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백성이 말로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며 성전에서 제사도 있고 제사장들도 있고 왕들도 있고 율법도 있지만 다 잊어버리고 형식만 남고 그 속에는 우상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쾌락을 섬기고 권력을 섬기고 돈을 섬기는 그 마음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내가 질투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너무나 정확하신, 그러나 공의로 때로는 우리 정신 차리라고 매를 드시는 분이십니다. 9.11 테러가 뭐 하나님의 큰 매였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정신 차리라고. 또 악한 세력이, 악한 사람들이 정말 이 미국을 혼란스럽게 하는 악한 세력이 또 그렇게 자행할 수 있는 것도 맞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해석을 잘 해야 되는데, 오늘 이 말씀 정말 전 우주적으로 다가올 심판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백성들도 늘 깨어 있어 정신 차리게 살라. 그렇게 살도록 때로는 전쟁이 일어나고 갑자기 테러리즘이 일어나고 우리의 삶에 갑자기 어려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 가운데 희망을 숨겨 놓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한번 2장에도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여라, 모여라. 모여서 뭐하라는 겁니까? 회개하라는 거죠. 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3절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여러분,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느껴지십니까? 뭐죠? 진노의 날이 이르기 전, 전이 여기 세 개가 세 번이나 나와요. 뭡니까? 내가 계속 너희들에게 지금 기회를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날이 올 텐데 나의 백성은 그 날이 언제 오든지 늘 깨어 준비하고 겸손히 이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하나님을 찾고 이제는 세상의 쾌락과 더러운 욕심을 다 내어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을 찾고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혹시, 이게 참 감사해요. 혹시 행여나 하나님께서 그 분노의 날에 너희들을 숨겨 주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참 너무나 귀하신 분이십니다. 회개하라라는 것이죠. 회개는요, 매일 하는 거예요. 그죠? 회개는 매일 하는 겁니다. 저도 매일 회개해요. 매일 죄를 짓거든요. 나쁜 생각, 교만한 생각. 주님, 그런데 이 회개를 주님이 이미 다 용서해 주셨고 앞으로도 용서해 주실 거고, 그리고 주님이 갑자기 어려운 일들도 당하게 하세요. 왜요? 전 목사 정신 차리라고. 그럴 때 우리는 마음이 무겁고 때로는 희망이 보이지 않지만 오늘 이 말씀처럼 주님이 우리를 그 고난 가운데에서도 숨김을 얻으리라, 희망을 숨겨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스바냐서를 읽을 때 심판의 말씀을 가볍게 들어서는 안 되고 또한 이 희망의 약속을 꼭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을 때 겸손히 주님, 오늘도 아무리 하나님의 심판이 어떠한 형태로 갑자기 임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그 심판 날에도 보호받을 수 있고 숨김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